네, 현대 전투기 중 가장 멋진 걸 뽑으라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바로 이 기종을 들 것 같은데요. 바로 F-14 톰캣이죠. 미 해군의 함재기로 영화 탑건에서 깊은 인상을 남겼죠. 타 기종과 차별화되는 멋진 디자인 그 자체도 인기 요인이지만 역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가변익기라는 점이죠. 그런데 이런 멋진 가변익기가 어째서 최신 기종에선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걸까요? 가변익기는 비행 상태에 따라 날개의 각도를 바꿔줍니다. 저속에서는 날개를 앞으로 펼쳐 양력 효율을 높여주고요. 고속에서는 날개를 뒤로 접어 항력과 충격파를 줄여줍니다. 가변익기 대명사는 F 십사이긴 하지만 찾아보면 의외로 가변익기가 꽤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토네이도, 미그 이십삼과 같은 전투기부터 비 원, 티유 백육십 등과 같은 대형 폭격기까지 있습니다. 또한 다른 형태의 가변익기도 있었습니다. 역시 미 해군의 함재기였던 에프 팔인데요. 특이하게도 날개 앞부분이 통째로 들어올려지면서 각도가 바뀝니다. 꼭 나사 풀린 날개처럼 모양새는 영 떨어지지만 이착륙 시 받음각을 기체가 아닌 날개로 조절해 기체가 최대한 수평을 유지해 조종사의 시야가 확보되고 랜딩 기어도 길지 않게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냉전이던 천구백육십, 칠십 년대 모든 무기체계의 설계 개념은 양진영 모두 대규모 전면전을 상정했습니다. 유사시 공군기지가 피해를 입을 경우 열악한 활주로에서 최대한 많은 무장을 하고 이륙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. 즉 양력이 큰 날개가 필요한 것인데요. 하지만 이와 동시에 속도와 기동성을 중시하는 공중전 같은 임무도 고려해야 했죠. 또 하나 당시 주요 공격 전술 중 하나는 적의 탐지를 피하기 위한 저고도 침투였는데요. 낮은 고도에서 민첩하게 날려면 날개의 후퇴각을 적절히 조절해야 했습니다. 이런 장점에 반해 단점도 만만치 않았는데요. 우선 시스템이 복잡해 생산 단가가 올라가고 또 기체 중량이 무거워졌습니다. 유지보수 비용은 물론 가동률도 떨어뜨리는 요인이었죠. 또 움직이는 날개에 무장을 장착하는데 제한도 있었죠. 네, 무엇보다 오늘날 가변익기를 더 이상 보기 힘든 가장 큰 이유는 기술의 발전과 전술의 변화로 예전에 비해 그 효용성이 떨어졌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겁니다. 즉 진보된 조정면 제어장치와 고출력 엔진 덕분에 고정익기로도 기존의 문제점을 커버할 수 있게 되었고요. 또 고성능 유도무기와 스텔스 기술이 발전하면서 굳이 위험한 저고도 침투 전술을 쓸 필요성이 줄어든 것도 한 요인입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날 가장 중요한 스텔스성을 위해서도 날개가 움직이는 건 좀 곤란하겠죠.